안녕하세요, 병주입니다. <laughs> 오늘은 굉장히 설레이는 날입니다. 무슨 날이냐면 제가 작년에 이종 소형 면허 자격증을 땄어요. 이걸 왜 샀냐? 보통은 어릴 때 다 막 오토바이도 타고 이런 경험을 하는데 저는 어릴 때 그런 경험을 하지 않았거든요. 근데 어느 날 유튜브를 이렇게 보다가 오토바이를 타고 캠핑을 가는데 너무 재밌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를 한번 해보고 싶다 라는 생각에 작년에 면허를 취득을 했고 고심 깊게 지금 보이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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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토바이들을 계속 찾아봤었어요. 그래서 찾아보다가 오토바이를 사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laughs> 진짜 부모님이 들으면 기겁하시고 남들이 들으면 걱정할 일인데 저는 굉장히 하고 싶었던 일이기 때문에 굉장히 설레입니다. 그래서 오늘 사실 앞전에 가가지고 오토바이는 구매를 해놨고 오늘 보험가입을 끝내고서 이제 찾으러 가야 됩니다. 너무 설레이는데 제가 꿈꿔왔던 하고 싶었던 것들을 할 수 있게 돼서 일단 너무 기분이 좋고 오토바이를 찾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토바이 사고 지금은 서류철 하러 가고 있습니다. 뭘, 뭘 신고해야 되는 거죠?
이륜차 사용 등록증.
아, 이륜차 사용 등록증. <laughs> 면허만 따고 아무것도 모르는. 뭐 수입 인지를 떼야 된답니다. 저는 뭔지 잘 몰라서 아직 안 갖고 와가지고 그것대로 또 갑니다. 쉽지 않네.
안녕하세요. 삼천 원.
해야 돼요.
네?
발급해야 돼요. 죄송한데 그거 이 분, 이 분 먹고 기다리셔야 돼요.
어, 뭘 또 기다려야 되네.
뽑은 거 아니에요?
아, 아니요, 안 나와요.
아니요.
잠시만요.
네. 뽑아야겠네. 와, 또 현금밖에 안 된다고. 돈 뽑아야 돼. 요즘에 카드 안 되는데 없는데.
잠시만 기, 잠시만 기, 명세표를 받으시.
돈도 뽑고.
유지가 적어서.
별 희한한 게 다 있네요.
예, 엔진 소리도 없고 가끔 근데 그리워요.
처음 보는. 뭐 세금도 내고 다시 또 받으러 오고 뭐가 많네요.
안녕하세요. 이륜차 세금
지금 출장 가서 아무도 안 계시네.
어, 요즘 뭐예요? 뭐 업무는 해야 돼요, 이거.
담당자가 출장 갔네.
아예 없어요. 저 세금 내야 되는데 세금 담당자 없다 하면 어업사무소 가야 돼요. 감사합니다.
요
이게 비번이야?
대리인 오셨습니다. 뭐가 오래 걸리네. 뭐 하나 할락하면은 한 시간이고.
들어갔다, 들어갔다. 아? 아니 네임으로 이거라고? 아니, 자리를 비우고 놓고 가야지.
자리를 비우면 켜놓고 가야지. 대신해주지. 오래 걸렸다. 서류 처리까지 끝냈습니다. 음. 이제 서류는 끝났고 오토바이를 가지고 가면 됩니다. 근데 잘 갈 수 있을지는 몰라요. <laughs> 사람만 돌아가면 되지 뭐.
어, 어, 장갑 찌기네. 목장가 오늘 공사장 패션이네.
불안한 저를 에스코트 해주신 형님.
불안하다, 아주.
예.
진짜 도착하면 인증샷 날리고, 막.
예.
아우.
집 앞까지 데려다 주, 아, 집 앞이 아니라 마을 앞까지 데려다 주신대. 기름 한 사발이 싹 넣고, 고! 무사 도착. 와, 얼어 죽는 줄 알았습니다. 와, 무사 도착. 제가 산 오토바이는 로얄 엔필드, 로얄 엔필드 메타, 메타몬? 아닌데? 뭐였더라? 메테오, 메테오 삼오공입니다. 여기 보면은 이렇게 캠핑할 때 짐 넣을 수 있게 뒤에 가방도 전 주인께서 달아주셨고요. 그리고 요거 뭐라 합니까 이거 불 나오는 거, 어, 불도 달아주셨어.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극구 반대했지만 결국엔 사버렸습니다. 요거를 타고 캠핑을 또 한번 열심히. 어떤가요? 좀 괜찮지 않나요? 이게 그냥 단순 이뻐서 샀습니다. 그게 끝입니다. 그리고 제가 오토바이를 잘 몰라서 소개해 드릴 수가 없어. 자세한 거는 <laughs> 네이버 쳐서 검색해 보세요.
요렇게 오토바이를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지금 너무 바빠가지고 계획대로 일정을 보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제 이 아이와 함께 여행을 많이 다녀보겠습니다. 이제 날 좀 풀리고 하면은 캠핑하기도 좋을 시즌이고 백패킹 텐트 뒤에 딱 싣고 찬찬히 산길 돌면서 캠핑하기 좋지 않을까요? 라이딩하고. 올해는 더 좋은 영상을 이 오토바이와 함께 많이 찍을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선 뭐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되도록이면 이 아이를 쓰도록 해볼게요. 다음 주말에 만나요. 안녕! 방전?